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8일 강원도 춘천 봄내 마라톤 대회에 도전하기 위해서 오늘도 제이짐 강북구 수유동 거기 제이짐 헬스복을 입고 지금 나와서 연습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가는 곳은 우이천입니다. 우이천. 오늘은 약 한 40, 50분이죠. 50분?
50분.
왕복 50분. 50분을 달릴 거고요. 옆에 계신 분은 제 와이프입니다. 네, 네. 얼굴을 보이는 걸 꺼리고 있어요.
아니, 그건 아니고.
그럼, 메이크업.
날파리 때문에.
날파리. 화장 때문이 아니고, 날파리 때문에. 자, 지금 이제 우이천을 가고 있는데요.
우이천 날파리가 많아서요.
파리가 많습니다.
입 벌리면 날파리가 입으로 들어갑니다.
네, 뭐. <laughs> 마라톤 하다 보면은 이렇게 날벌레들이 이렇게 입안으로 들어갈 때가 있어요. 예, 이제 영양가가 좀 부족할 때 입을 크게 벌리면 아무래도 <laughs> 영양 보충이 된다고 하는데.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예, 알겠습니다.
입조심.
입조심. 삐, 삐 처리해 주세요. 우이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우. 네, 여기가 우이천입니다. 기가 막히죠. 네, 동네가 아주 좋네요. 네, 오늘 열심히 뛸 거니까요. 잠깐만요. 우이천에. 잠깐만요, 잠깐만. 새 좀 보여줘. 네. 자, 여러분, 여기가, 야, 이제 스타트를 했습니다. 6월 8일 맞죠? 마라톤 대회 6월 8일 이번 주 토요일 날 강원도 춘천 봄내 마라톤 대회 출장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파이팅! 여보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